경주리 천사백 미터 제구 경주 제칠 회 제주특별자치도지사배 대상 경주 출발했습니다. 육 번마 닥터 썬더, 그 뒤를 안쪽에서 이 번마 원더풀 라이언, 선두는 육 번마 닥터 썬더, 일 번마 다이아로드 직선주로 손쉽게 선두를 뺏어내고 안쪽에서는 십삼 번마 리드머니가 올라옵니다. 직선주로 이 위 십삼 번마 리드머니, 바깥쪽 일 번마 다이아로드, 직선주로에서는 서울말들이 주도합니다. 일 번마 다이아로드 종반 단독 선두에 단독 이 위에는 십삼 번마 리드머니 두 마리가 모습을 보입니다. 최강의 국산마는 일 번마 다이아로드, 이 위는 십삼 번마 리드머니.
어, 일단 게이트 이탈이 매끄럽지 않고 말이 너무 차분하게 나가서 좀 약간 힘차게 나간 게 아니라 너무 느슨하게 나가가지고 좀 아, 아차했어요, 그 순간에. 그래서 계속 독려를 해가지고 채찍으로 탄력이 붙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일 번 게이트여가지고 다른 말들이 아직 백 미터 전에 못 들어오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 순간에 그나마 그래도 한 두, 두세 번째 자리에 뭐 그나마 잘 잡아가지고 뭐 사 코너 전까지는 뭐 전개는 만족스러워, 모래도 잘 맞았고 말이 음 전개가 잘 이제 풀어가졌는데 사 코너 전에 이제 말이 여력이 있, 있, 있으니까 앞에 빅투아르 말이 막고 있어가지고 그 순간에 제가 갈까 말까 약간 고민을 하다가 그냥 말을 믿고 그냥 바깥으로 빼가지고 빨리 치고 나가서 그나마 열심히 말이 열심히 뛰어주고 능력도 이, 있는 말이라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말, 말이라서 오늘, 오늘 우승을 계기로 뭐 내년도 어차피 퀸즈 투어에도 이제 뭐 나가 도전해서 뭐 실버울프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있게끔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연말 되니까 뭐 그나마 이제 연말에 조금 잘 풀리는 것 같아요. 그 여름에는 되게 안 풀려가지고 되게 고전했는데 날이 추워지면서 말들도 성적도 잘 내주고 대상경주도 연, 연달아 우승을 하고 해가지고 올해 마무리는 잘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용근 기수, 아유 감사합니다.
아, 늦, 어, 말이 너무 늦어가지고 어, 일 번 뽑아서 잘 들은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처럼만 성장해 준다면은 뭐 실버 울프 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번을 계속 시야에 두고 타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시야에는 있었는데 이제 아 외곽으로 가게 되면 여러 말을 밖으로 돌아야 돼서 근데 뭐 이 등 왔으면 잘 뛴 것 같아요. 게이트가 칠, 팔 번만 됐어도 진짜 박빙으로 한번 해볼만 했을 텐데 일단 게이트가 막 여건이 좋지 않고 또 상대적으로 이번 출전하는, 출전한 마필들 자체 중에 이제 선행형 마필, 선행 선입형 마필, 그러니까 빠, 스타트가 초반 스타트가 빠른 마필들이 대거 출전해가지고 그래서 게이트 외곽을 받았을 때 조금 어, 힘들지 않았나 생각을 아, 않겠나 생각을 했는데 워낙에 조금 훈련 상태라든지 말 상태가 직전에 이제 당금질 했을 때 어, 일군 레이스에서 삼 등 왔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뭐 앞으로도 여세 몰아서 뭐 잘 뛰어줄 것 같아요.